자, 테스트 풀이 진행할까요? 자, 번호 볼래? 번호.
저요?
음.
어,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자, 십일 번 봅시다. 자, 어떤 다각형에서 지금 우리 다각형에 관한 문제죠. 그쵸? 대각선의 개수 일 번과 이 번의 합이 이십일. 그럼 일 번 조건을 보자. 자, 일 번 조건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야. 그치?
네, 이거는 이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랑 이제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긋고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
그치? 근데 이 번이 얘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삼각형 개수를 물어본 거잖아.
네.
근데 사실 얘는
삼각형이 그냥 한 개 더 생겨요. 딱 그,
그래, 너가 해보면 알아요. 뭐야? 복잡한 다각형을 할 때 공식이 필요한 거지. 왜 오각형 이거 필요하니 공식이? 어? 오각형 봐봐. 오각형이 있다 쳤을 때 한 꼭지점을 잡아.
네.
여기서 대각선 어디 어디 그을 수 있어?
한, 두 개요.
여기랑 이웃한 점이 아닌 나머지 점에 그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오각형인데 대각선이 두 개 만들어지지. 그래서 얘 공식은 뭐임을 알 수 있어? 엔 마이너스 삼임을 알 수 있죠.
엔 마이너스 삼.
그럼 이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은 하나, 둘, 세 개 아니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개수는 얘보다 하나가 더 많기 때문에 얘는 뭐야? 엔 마이너스 이 개임을 알 수 있죠. 그죠? 뭔 다각형인지 몰라. 다만 우리는 오각형으로 예시를 든 거야. 왜? 오각형이 훨씬 쉬우니까. 그지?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조건 엔 마이너스 삼과 엔 마이너스 이를 합한 게 이십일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얘네 두 개를 합치면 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이가 일 차식을 풀 줄 아니까 너도 이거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이 엔 마이너스 오고 얘가 즉 이십일이라는 거지. 그치? 그럼 n은 몇이니 지우야?
N이요?
네.
N은, 어,
빨빨빨빨빨빨빨.
N, N은
n 뭐야? 어.
엔 마이너스 오는 이 엔 마이너스 오.
이거는 일 차 방정식이 문제인데?
네, 그, 한마디로 N은 플러스 하면 이십육 하면은 십삼이요.
이게 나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면 어떻게 지우야?
아, 이거.
어? 너 이 학년 거 선생님 그만하고 일 학년 거 애들이랑 같이 할래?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만약 일 학년 거 들어가면 제가 다 학습할걸요? 제가 너무 잘해서.
그렇게 큰 차이 안 나요, 지우야. 어, 그, 그 막 의기양양하면 안 돼. 솔직하게 말하면 진짜 그렇게 큰 차이 많이 안 나요.
네.
너가 잘하는 거 맞는데 너가 어, 지금처럼 숙제 안 해오고 어? 계속 뭔가 거만하다 그러면 잡힐 수 있어요.
네.
이거 조심하세요.
자, n이 십삼이야. 그럼 얘는 몇 각형이야?
얘는 십삼각형이요.
이때 십삼각형, 십삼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삼 번으로 넘어가셔야 되지. 얘네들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우리가 n이 십삼인 거 알았으니까 대각선 공식은 어떻게 돼요?
n 이분의 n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대각선 공식은 어 이거야.
아, n 마이너스 삼.
자, 얘가 왜 이건지 선생님이 한번 확인을 좀 시켜드릴게요. 봐보면 우리 만만한 게 오각형이지.
네.
오각형으로 좀 예시를 들어볼까? 아니다, 오각형보다 사각형으로 예시를 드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사각형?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사각형으로 선생님이 예시를 좀 보여줄게. 얘 전체 대각선 개수 몇 개야?
하나, 둘, 두 개요.
두 개지. 하나, 두 개야. 그러면 얘 대각선은 두 개야. 근데 얘 n이 뭐야? n이 이죠? 사, 다시 n이 사죠. 사각형이니까. 그치? 그럼 얘는 이분의 사각형 곱하기 사 빼기 삼은 일이지. 그럼 얘가 이가 되니까 개수랑 맞죠? 됐어요? 공식을 통해 확인하셔도 되고 너가 이렇게 좀 다루기 쉬운 다각형을 대상으로 다뤄도 상관없어요. 그럼 우리 n이 십삼인 거 알잖아? 얘 어떻게 구해? n에 십삼을 대입하면 되지. 그치? 대입하면은 이분의 십삼 곱하기 십이니까 이랑 십이랑 약분이 돼서 답은 육십오가 된다. 됐을까? 육십오인 거 이해했을까? 어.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뭔가 좀 해야 될 게 많은 문제지, 그치? 우선은 얘네 두 조건으로 정다각형 추론을 먼저 하시고, 정다각형 추론을 했으면 대각선 공식을 통해 대각선을 알아내는 거지. 근데 이 공식을 사실 수학이 반은 암기고 반은 암기가 아닌 게, 얘네를 암기를 못했다 하더라도 너가 예시를 들기 만만한 다각형을 하나 들어서 얘네들을 다 보여주면 공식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공식을 안 외워도 상관은 없으나 이게 공식을 나온 이유가 니네 편하라고 나온 거겠지? 학자들이 니네 괴롭히려고 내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자, 그 다음 번호
저 십사 번이요.
십사.
이건 진짜 어려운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자, 십사 번 보면 자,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나옵니다.
정사각형.
얘가 정사각형이지.
네.
그럼 정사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몇이야?
구십 도요.
구십 도죠. 직각임을 말하지 않고도 알 수 있죠. 그쵸? 근데 여기에 얘들이 뭔 짓거리를 해놨냐면 정삼각형을 그려놨어요. 정삼각형이 뭐냐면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동일하시죠?
네.
맞니?
지금 그림이 이렇게 돼 있지? 그치? 지금 뭐가 정삼각형이야? 여기 안에 있는 이 가운데 삼각형이 정삼각형이야. 너 정삼각형 특징이 뭐야?
정삼각형 특징은 세 각의, 세 각의 내각의 크기가 다 같아요.
그러니까 한 각의 크기 몇 도야 그럼?
육십 도요.
육십 도겠죠. 얘를 뭐 다 표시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어쨌든 세 각이 육십 도지. 그리고 또 세변의 길이가 같죠?
또 길이가 같아요.
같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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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그러면 봐봐, 봐봐. 이 변이 정삼각형의 한 변이자 정사각형의 한 변이죠. 그럼 너는 얘랑 또 얘랑 또 얘랑 또 얘랑 또 다 같은 거 아니야?
네.
됐지? 그럼 네 눈에 이제 뭐가 보여야 되냐면 정, 다시 이등변 삼각형이 보여야 돼. 됐지? 지금 네가 구하는 게 어디냐면 이등변 삼각형의 하나의 각이죠. 여기죠.
네.
같은 색깔로 하니까 잘 안 보이니까 네가 구하는 건 여기지.
네.
이 노란색 부분, 이 각이 X고 여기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지우야, 우리 아까 정사각형의 한 각의 크기가 몇이라고?
정사각형의 한 각의 크기가
구십 도. 정삼각형 몇 도라고?
육십 도.
그럼 너는 여기 각이 삼십 도라는 사실을 알죠? 그쵸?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럼 너는 여기 X면 여기도 X 아니야?
네.
이등변 삼각형은 변이 같고 밑각이 같잖아요. 그쵸? 그럼 봐봐. 쌤이 삼각형을 따로 뜯어볼게. 얘를 여기가 지금 X 아니야? 그치?
네.
여기 삼십 도지? 이등변이니까 여기 각도 몇이야?
이등변이니까 거기 각도도 네? 아!
여기 각이 X라고.
X
이등변은 여기랑 여기랑 각이 똑같다고. 밑각이 크기가 같다고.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삼십이 뭐야?
백팔십이요.
X 뭐야?
X는 그 오십, 칠십오요.
칠십오. 이해가 갔을까? 이해가 갔을까?
칠십오.
혹은, 혹은 이 이등변 삼각형을 몰랐다고, 이 밑각의 크기 몰랐다고 해도 선생님 다른 풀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잘 봐요. 사각형을 다시 그려볼게. 여기 위에 정삼각형이 존재하시고 얘가 이렇게 존재하는 거잖아.
네.
지우야, 쌤이 풀어주는 게 아니고 네가 풀 거야? 물어볼 거야. 자, 여기 몇 도야?
육십 도요.
여기 몇 도야?
육십 도.
여기 육십 도지.
네.
그치?
네.
여기 몇 도야?
삼십 도요.
여기 몇 도야?
삼십 도요.
그치? 그럼 봐봐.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이잖아요.
네.
그쵸? 직각이고 직각이야. 그러면 여기 각을 여기 각을 둘 다 같고 둘 다 같고 한 변, 한 변, 한 변, 변이 모두 다 같은 거 아니니?
네.
그치? 그러면 얘의 변의 길이가 정사각형의 한 변이고 여기의 변의 길이가 정사각형의 한 변이잖아.
네.
여기도 같고 여기도 같은 거지.
네.
그치? 그러면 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같아요.
같죠? 뭐야?
합동.
무슨 합동이야?
에스에이에스 합동.
그치? 변 같지? 변 같지? 너 여기 끼임각 알죠?
네.
그럼 얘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에스에이에스야. 그럼 결국 이 두 삼각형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아요.
얘네랑 얘랑 같은 삼각형이죠. 에스에이에스 합동으로. 선생님 지금 다른 풀이를 보여주고 있죠.
네.
맞아? 첫 번째 우리 뭐야? 풀이에 이등변이지.
네.
이등변 특징이 뭐야? 밑각의 크기가 동일하다. 그치?
네.
얘는 이등변이 아니라 합동 조건으로 풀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합동이면 결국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여기랑 여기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아요.
같죠? 여기 여기 같으면 결국은 결국은 얘도 이등변 아니니?
네.
그지? 얘도 이등변이야. 그러면 얘도 이등변이니까 여기랑 여기 크기가 동일하겠죠? 맞아? 사실 일 번에서 파생되는 풀이긴 한데 얘도 여기 이등변에서도 되지만 여기도 이등변이기 때문에 여기 각과 여기 각이 크기가 같아. 그지? 여기 각과 여기 각이 크기가 같아. 됐어?
네.
괜찮아? 그래서 미지수를 세우고 미지수를 세우면 결국 같다는 게 증명이 되긴 하거든요, 또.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돼요. 됐을까요?
네.
자, 그 다음
저 십육 번이요.
십육 번. 아, 얘는 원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우리 지우가 원에 대한 아직 좀 숙련이, 숙련이 좀 약해. 그러니까 공부를 더 어떻게 해야겠어?
잘해야
많이 해야겠죠. 그죠? 많이 풀어봐야겠죠.
근데 이게 이게 구십 도가 아니면 뭐지?
명확해요. 이거는 졸라 쉬운 문제예요. 봐봐요. 자, 어느 점 두 점이 있지.
네.
여기를 대충 쌤이 A랑 B로 잡아보자. 그러면 현이 뭐야? 현이 얘네를 잇는 선분이지.
네.
맞아? 그리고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근데 지금 여기 문제에서 뭐야? 이 현의 길이랑 반지름의 길이랑 어떻다 했어?
같아요.
같다고 했어.
네.
여기서 현을 하나 더 이으면 여기도 반지름 아니야?
네.
얘 정삼각형 아니야?
네.
근데 어떻게 여기가 구십 도야? 여기 육십 도지. 이해했어요? 완벽하게 되지? 이해. 점과 점을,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이 현인데 현에서 이 두 점에서 중심까지 이은 게 반지름 아니야?
네.
반지름의 길이랑 현의 길이랑 같다라는 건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 나오죠. 그럼 중심각이 몇 도?
중심각이 육십 도.
그래요. 지금 중심각 얘기를 꺼낸 건 이 부채꼴 모양에서 이 각이 육십 도인 걸 알 수 있지. 왜? 중심각에서 여기 중심각은 여기 삼각형이 육십 도니까. 정삼각형이니까. 됐을까요? 자, 그 다음.
없어요.
없어요? 고생했습니다. 원에 대한 기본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지우가 못하는 게 아니라 지우는 잘 따라오는데 지우가 아직 그 원에 대해서 좀 접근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아직 이미지화가 덜 된 거야. 머릿속으로 뭔가 그림이 쫙 안 그려지잖아. 그지? 그래서 복습을 충분히 하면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원에 대해서 좀 지우에게 좀 물어보도록 합시다. 우리 수학을 잘하는 김지후 선생님께서 대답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그것은 원이에요.
원이죠. 이 새끼는 원이에요. 그죠? 그러면 선생님이 계속 물어볼 거야. 물어볼 거야. 자, 원 위에 두 점을 선생님이 찍어버렸어요.
네.
그러면 이 두 점을 이은 두 점을 이은 곡선이 뭐야?
호.
얘 이름이 뭐야?
호.
됐어? 실제로 호의 기호는 이래요. 이래요. 그리고 그러면 선분 에이비는 어떻게 돼?
선분 에이비는 현.
현이죠. 쌤이 색깔을 다르게 좀 표시할게요. 자, 호는 호는 너도 알고 있듯이 얘가 호가 되는 거지. 그지? 얘가 호가 되는 거잖아. 현은 파란색으로 할게. 얘가 현이죠.
네.
그럼 현이 뭐야? 얘가 현인 거지. 여기까지 됐지?
네.
그 다음에 그럼 봐봐. 호 있지?
호에서 반지름을 이으면 얘는 무슨 도형이 돼요?
반지름을 이으면 정삼각형.
호에서 호잖아, 호.
아, 호. 부채꼴.
자, 이미지를 잘 생각하세요. 자, 이런 모양이지?
네.
그치? 그래서 이 모양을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좀 그어볼게. 그러면 원의 중심이 어딘가 있을 거고, 그치? 얘를 반지름을 이렇게 이어주고 반지름을 이렇게 이어준 얘가 뭐야? 얘가 부채꼴이라고.
얘가 부채꼴.
그러면 현과 반지름을 이어준 도형은 뭐가 돼?
현과 정삼각형이요.
또 정삼각형 이런다.
에? 현과
너 현과 반지름이 항상 같아요?
아니요.
아까 그 문제만 같은 거였잖아. 어? 맞아. 그럼 얘는 그냥 얘는 삼각형인 거지.
얘는 삼각형이요.
됐어? 다만 얘는 반지름이 같죠? 얘 뭐야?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찌찌
뒤지고 싶어요? <laughs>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 수 있죠? 됐을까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 얘가 반지름 반지름이기 때문에 여기가 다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 그러면 부채꼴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뺀 이 도형을 우리가 뭐라 불러요?
부채꼴 걸 이제 그 활꼴.
맞아요. 우리 활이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쏘잖아.
네.
그치? 그래서 얘는 약간 골무 모양 같지?
네.
그치? 골무. 그래서 얘를 우리가 활꼴이라고 합니다. 됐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유도가 되는지를 단계별로 쌤이 써주고 있어요. 됐죠? 자, 그러면 마지막 마지막. 자, 쌤이 여기 점을 C라고 두고 여기 점을 D라고 뒀어요. 그죠?
음.
D라고 뒀는데 쌤이 뭐 할 것 같니?
어, 현을 A, B, C, D를 다 이을 것 같아요.
음, that's no no. That's no no.
아, 호. 호.
얘 무한으로 뻗어나가.
네.
그치? 그럼 봐봐. 얘 이름 뭐야? 이거 이름 잘 모르더라고.
직선.
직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원 위에 두 점을 지나는, 관통하는 직선이잖아. 이 이름 뭐야? 활선이라고 했죠?
아, 아, 저, 저 방금 딱 하려고 했는데. 아.
알겠어요.
됐어요?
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게 이게 답니다. 됐어요? 호, 현, 그리고 반지름 이으면 얘 부채꼴. 부채꼴은 원의 일부죠.
네.
얘 모체는 뭐야?
얘 모체는 원.
얘 모체는
원.
원이야, 원.
그 원의 찌꺼기.
됐어? 원에서 부채꼴이 된 거고, 부채꼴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빼면 활꼴이 나온다. 됐어요? 그럼 너 활꼴 구하라면 어떻게 해? 너 활꼴 넓이 직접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있어요.
뻑큐 쓰세요.
아 진짜 자, 자 원에
무슨 활꼴을 어떻게 구해요? 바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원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한다. 부채꼴을 구한 다음에 부채꼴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빼, 아 이등변 삼각형을 빼면 그게 활꼴.
어, 어. 빼면 그래요. 그럼 얘 직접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간접적으로 얘네를 거쳐서 구해야 되는 거지.
네, 아 그 직접 안 나왔어.
직접은 얘를 구하는 공식이나 물어본 거야.
네, 직접 내가 풀 수 있다.
어, 풀 수 있다. 아, 의미가 있긴 하지. 그지?
네.
의미가 있긴 하지. 자, 지난 시간에 학습한 게 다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퀴즈. 자,
P Q Z.
여기 지금 이 호랑 호랑 현이랑 부채꼴이랑 어, 호에 왜 동그라미를 쳤는지 모르겠는데, 자, 호, 현, 뭐 반지름 있잖아. 그럼 여기서 부채꼴 있지? 우리 부채꼴에 중심각의 개념을 배웠잖아요?
네.
그럼 부채꼴에 이 중심각과 정비례하는 녀석이 뭐예요?
정비례하는 것이요?
정비례는 두 배 커지면 똑같이 두 배 커지는 거지.
네.
부채꼴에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똑같이 두 배가 되는 것들이 이 중에 뭐예요?
그 부채꼴에서 부채꼴이 두 배 커지면 그 부채꼴의 중심각도 두 배 커지는 거.
그러니까 뭐?
네, 그, 그 그거랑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고 딱 여기 중에 딱 말하세요.
네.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똑같이 두 배가 되는 녀석이 누구누구 있는데?
호.
호 맞죠?
네.
정비례하죠. 또
어, 그 A, B 플러스 반지름은 반지름은 이등변 삼각형. 찔찔 뭐예요? 일단 그렇게 호랑 에이비 플러스 반지름은 부채꼴 중심각 저거랑 두 개 아니 두 개에다가 두 개에다가 더 있나? 어, 일단 활꼴은 아니고요.
현은요?
현은 음,
중심각이 두 배 커지면 현도 두 배 커지지, 그치? 그치?
네.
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에요.
아니.
얘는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정비례하지 않는 걸 쌤이 빨간색으로 좀 표시를 하면 얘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아니. 네.
반비례도 아니고요.
네.
커지긴 커지는데 봐봐.
그냥 알아서 커져요.
그러니까 내 말은 봐봐. 부채꼴이 이 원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요. 그럼 봐봐. 얘가 육십 도야. 얘가 백이십 도야. 그러면 그때 내가 선생님, 선생님이 현에 딱 그어볼게. 얘랑 얘의 길이가 두 배가 아니라고.
네.
커지긴 커지지. 근데 두 배가 아니라고. 두 배는 뭐야?
네.
이 호가 두 배지. 그치?
네, 그러면 호, 호랑 저 부채꼴은 중심각 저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그래, 부채꼴의 넓이.
네, 저 두 개밖에 없어요.
그치? 그치? 그러면 지난 시간에 자, 페이지 펴봅시다. 자, 칠십구 페이지.
아,
봐봐. 뭐밖에 없다고? 호의 길이랑 넓이만 정비례한다고요. 그죠? 현은 커지긴 커지는데 정비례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죠?
네.
그래서 너가 지금 모르는 문제가 몇 번이라 했지?
저요? 저 이 다시 일 번에 이 번인가요?
이 다시 일 번이 이 번을 모르는 게 말이 안 되는 이유는요. 봐봐요. 봐봐. 이 다시 일 번 보면 선생님 여기다 문제를 그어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넓게 있죠. 그죠? 그래서 얘가 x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이엑스 더하기 이십오야. 그치? 얘 넓이가 몇이야? 십이지. 얘 넓이 몇이야? 몇이야?
음, 삼십이요.
삼십. 그럼 봐봐. 호, 다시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에 정비례 한다 안 한다?
한다.
한다. 그럼 봐봐. 너 지금 구하는 게 뭐야? x 구하는 거잖아.
네.
그지? 그럼 봐봐. 이 x일 때 넓이가 십이잖아요.
네.
그죠? 그럼 봐봐. x일 때 넓이가 십이인데 이엑스 더하기 이십오 도일 때는 삼십이야. 그지? 그럼 봐봐. 정비례 한다 했잖아요. 정비례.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곱해줄 때 뭐 곱했어?
어, 나누기 이 한 다음에 십. 아니, 나누기 이 한 다음에 이 점 오요.
그치? 이분의 오 곱해준 거지.
아, 이분의, 어, 이분의 오, 오. 됐다.
그치? 그럼 봐봐. 얘가 이분의 오 배 늘어났어. 그럼 얘도 몇 배 늘어나야 돼?
얘도 이분의 오.
즉 얘를 쌤이 이쪽에 이 할선 이십 개를 좀 지우고 좀 식을 써볼게요. 이거 아니야? x에 이분의 오 배를 했어. 맞아?
응.
얘가 뭐라고? 이엑스 더하기 이십오라고.
네.
이렇게 세우는 거 이해 가니? 왜? 십이에서 이분의 오 배를 하는데 얘는 부채꼴의 넓이기 때문에 중심각이랑 정비를 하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분의 오 배를 하면 여기도 이분의 오 배를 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분의 오 곱하기 x는 이엑스 더하기 이십오다.
백오십.
그러면 x가 오십이겠죠.
네.
됐습니까?
네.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감이 와요? 정비례니까 똑같이 곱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더 이상 모르는 게 없죠?
더 이상 모르는 거요?
네.
예.
없죠? 자, 넘어갑시다. 자, 팔십삼 페이지 를 나가기 전에 좀 쉴까요?
좋아요.
네.
제가 그 영어학원에서 먹다가 이제 시간이.